시청 그 프로그램을 보니까 휴대폰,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한다고 했어요. 근데 와서 보니까 어, 지도사 과정이 되는데 저는 지도사가 될 정도로 뭘 잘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근데 단지 이거를 하면은 뭔가를 지도사라는 건 남들보다 좀 뭔가 더 먼저 앞서 알 수 있는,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은 아무도 못하는데 들어왔어요. 줌 교육을 받는데 저만 못해서 매일 물어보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건 못하겠다, 힘들다 했는데도 그 순간순간 배우면서 이렇게 그 포, 어, 포토랩인가? 뭐 그런 걸 이렇게 해서 사진도 뭐 만들고, 오늘 같은 경우도 직접 자판을 치지 않고 말로 하는 게 그대로 적힌다는 게 세상 정말 신비경이라고 할까요? 그 정도예요. 근데 남을 가르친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. 정말 요전에 시험도 봤는데 다들 계셨지만 저로서는 의미가 컸어요. 일단 한 단계는 올라가고 제이의 인생에 있어서 날개로 친 듯 잘하고 싶습니다.